이제 우리가 현재 여기 상황이에요. 우리가 지금 조금 이따 보시게 될 기획 설계가 준비됐고 곧 보실 거고, 요 설계 도서를 가지고 요번 주 목요일에 이제 구청 공무원들하고 협의를 진지하게 했고, 이제 그분들이 어느 정도 소위 얘기해서 그림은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물론 이제 디테일은 앞으로 여러 가지 많이 바뀌겠지만, 여기 보니까 뭐 여러 군데에서 오셨기 때문에 제가 팩트 중심으로만 말씀을 드려야지 현상 절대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as 현재 있는 거로. 그래서 현재 사업 스케줄 같은 거는 대충 뭐 나온 거고, 현재 우리가 지금 계속 말씀드린 게 동의서 진공, 이거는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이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지나간 과정이 있는데, 아까 이제 우리 팀장님 설명 너무 잘해주셨는데 하나 빠진 게 있어요. 여기서 존치관리구역 해제하는 거, 이건 1단계 허들이고 1단 이걸 넘어야 되는 거고. 근데 이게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에요. 구청, 행정관청에서 하는 일이지, 우리는 그냥 요거 해제해 주세요 하고 우리 총의를 서면으로 모아서 구청에 해달라고 자꾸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현 단계는. 그래서 좋아, 그럼 너희들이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가져와 이거죠. 누차 말씀드리지만 너희들이 무슨 생각이 총합이 뭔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왜 하냐 이런 거예요. 당연한 거죠, 구청 입장에서. 그래서 1단계 존치관리구역 해제를 해야 되고, 이것만 가지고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사업. 제가 이제 구청하고 협의해서 해보니까 우리는 여기다 플러스해서 아까 그 지도 보여줘봐요. 우리. 네. 우리는 거기에 플러스해서 우리 구역을 포함한 이 더 넓은 지역을 모아타운으로 지정을 받아야 돼요. 네? 왜 지정을 받아야 되냐? 우리가 지금 자꾸 용적률, 아까 우리 팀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용적률 300%를 최소한 받는 게 목표잖아요. 모아타운이 지정이 안 돼서 300%가 안 돼요. 죽었다 깨도 안 됩니다. 여러 가지 법률을 다 살펴보고 머리를 쥐어짜봤는데 안 돼요. 이 지역이 모아타운으로 돼야 됩니다. 근데 불행하게 이 일을 하는 건 행정관청이지 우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일타강사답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두 가지를 좀 관청에서 해주십시오. 그러려면 니들 뜻을 모아와라 이거예요. <laughs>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니들 뜻을 말로만 하지 말고 한번 도서를 그려와봐 해서 우리가 목요일날 도서를 그려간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 주민들이 정말 이런 걸 원하는지를 확인을 해야 움직이겠다. 그리고 그게 법률적인지는 뭐 법률적인 것 같아요. 어제 이런 모아타운의 지정을 강동구청이 서울시에 신청을 하려면 우리처럼 요 지역에 다만 한 군데라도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주체와 이 움직임 이게 있어야 자기들이 한다. 요번 9월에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왜 안 했냐? 니들이 뭐 동의서 없는데 왜 우리가 이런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초점은 그걸 거고, 제가 말이 좀 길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그거 직접 하시려면 또 설명.
주재회 회장님 말씀도 그 구청에서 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구청 직원들은 항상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니들 뜻을 다 모아서 동의서 가지고 와. 그럼 우리가 움직일게요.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게 저희가 이번에 그 나노 건축 설계사무소라고 저 대한민국에서 아파트는 최고로 하시는 분들한테 의뢰를 해서 지금 이제 설계 도면하고 조감도 하고 그렸습니다. 이게 그리면 이걸 보시면서 제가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이 자, 여기 일부분 종상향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구하고 시한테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우리 종상향 해줘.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종이 7층 이하잖아요. 그럼 종상향을 3종으로 올리려고 하면 자, 여기 보시면 요 갈색들 그 있으시죠? 요거 저희가 기부 채납을 합니다. 자, 이 도로 자체가 서울시에서 지정을 해놓은 6차선 도로로 확장이 되면서 여기 구청면로 그러니까 12구역이 건물들이 이렇게 잘려 나갑니다. 이걸 우리가 기부 채납을 할 테니까 종상향을 해줘라고 해서 이렇게 면적하고 만들어 놓은 거고요. 자, 보시면 요 파란 거는 요 하늘색이죠. 요게 요 저기 맹장골목 골목이에요. 골목 쪽이에요. 근데 이게 구땅입니다. 이게. 그리고 요거는 해공체육관이고요. 근데 지금 해공체육관을 이제 뒤에서 도면에서 보여드릴 건데 체육관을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그리고 요 도로가 들어오는데 요거는 지금 여기 무상양여잖아요. 근데 요거는 지금 현재 구하고 협의 중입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해줄게라고 우리가 제안을 먼저 한 거예요. 제안을 먼저 했으니까 이제 구에서는 보고 아 요거에 대해서는 다시 협의를 하자 이렇게 됐거든요. 아니면 요거를 해주지 말고 그냥 일로 포함시켜줘. 뭐 어차피 이건 구 위에 통과가 돼야 되는 거니까 저희는 제안을 이렇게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아까도 잠깐 저기 신 팀장님 말씀을 드렸는데 세대수는 356세대, 그 다음에 소형주택이라고 합니다. 소형주택은 얘기하는 게 공공임대주택이죠. 그걸 한 11% 정도 넣어서 41세대 정도 넣었고요. 일반 분양분하고 이제 조합원 분양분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나왔는데 일반 분양분에서 조합원님들이 우리가 94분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하나씩 가져간다고 보고 200개 정도만 분양을 해도 아까 신 팀장이 말씀드린 대로 수익성이 괜찮아지는 게 해공체육관이라는 이 체육관이 있기 때문에 이게 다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구하고 저희가 긴밀하게 협의를 해야 되고 해공체육관이 움직여지는 거에 따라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자, 보시면 자, 동이 이렇게 됐어요. 101동, 102동, 103동, 104동 동배치가 이렇게 돼 있고 해공체육관이 1위로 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동수가 4개 동으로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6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입니다.
9,000명.
예, 여기가 구천면로고요. 여기가 중흥이고. 자, 주출입로는 걸어서 들어올 땐 이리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차량은 이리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해공체육관은 차량이 따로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그 다음에 출입로 또 여기 걸어서 들어오신 건 여기로 다 다시 빼놨고요. 자, 요거는 근생 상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500평 정도 되니까 이제 근생 받으시는 분들이 뭐 10평으로 쪼갤 수도 있고 20평으로 쪼갤 수도 있고 그거는 차후 문제니까 이제 이렇게 배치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이제 조감도입니다. 이게 이제 최고 층수는 29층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기가 파티오라고 해서 아파트에도 정원이 있는 겁니다. 각 세대마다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높이는 2개층 높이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내가 아파트 살지만 나는 정원이 있는 거예요. 그건 이제 특허입니다. 우리 그 건축설계사무소에서 만들어낸 특허입니다. 이게. 예, 요것도 하게 돼 있고, 다 이거 보시면 요 상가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주출입로고. 예, 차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거나 뒤로 들어가거나요. 그리고 위에서 내려다 본 겁니다. 내려다 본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 상가죠. 아이고, 여기 이게. 자, 여기가 9천면, 이렇게 여기가 9천면로잖아요. 상가, 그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마음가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건 이제 측면에서 본 거고요. 들어와서 이제 여기 주출입로가 여기 차량 주출입로죠. 여기 해공체육관 주출입로, 여기는 아파트 주출입로. 그리고 걸어다니신 분들도 많고 어차피 차가, 그리고 여기 설계하시는 분이 이 보시면은 우리 지하주차장 내려갈 때 보면 되게 좁잖아요. 이 도로가 폭이 막 긁기도 하고 대부분 이게 6m 얼마 정도로 만드는데 이분은 8m 이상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넓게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주차하실 때 아주 문제가 없을 정도로 항상 왜 이렇게 길을 좁게 만들지 했는데 그걸 다 해결을 하셨더라고요.
자, 체육관은 보시면 여기 단차를 이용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보면 1층이에요. 걸어서 들어가시고 차 이렇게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체육관 안에 좀 있으면 설명을 다 드릴 거예요. 왜냐면 제일 중요한 게 해금체육관이 어떻게 움직여주느냐에 따라서 저희들 그 수익률이 확확 달라지기 때문에요. 체육관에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자, 보시면 주차장이 이렇게 들어가서 36대 정도의 주차가 되고요. 이건 체육관 주차장입니다. 그 배드민턴장 3구고, 자, 여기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이게 sunken이라고 그래서 지하지만 햇빛이 다 들어갑니다. 지하 3층까지. 그리고 이 어차피 체육관도 우리 주민들이 다 사용하는 거잖아요. 우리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체육관이기 때문에 공을 많이 들였어요. 사무실, 라카룸, 화장실, 사무실, 라카룸이고요. 그 다음에 출입구는 아까도 말씀드린 걸어서 들어오는 출입구예요. 여기는 휴게 공간이 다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배드민턴 치시는 거고, 이 체육관이 주 목적이 배드민턴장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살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보면 이게 배드민턴장이 6개가 아니라 3개인데 높이가 높은 거예요. 6m, 7m가 되니까. 그래서 요 밑에는 사무실이 또 생기는 거죠. 화장실 있고, 트레이너실 있고, 헬스클럽이 있고, GX룸 지금 여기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여기가 요가장이잖아요. 그 요가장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거는 헬스클럽이라든지 뭐 요거는 이제 협의를 좀 더 하기로 했어요. 체육과하고 협의를 좀 더 해서 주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더 반영하는데, 이거는 저희가 일안을 낸 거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림은 요 벽면에다가 이제 동호회들 뭐 사진을 붙이던가 시외 전시회를 할 수 있는 전시회 공간까지도 만들어놨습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휴게 공간, sunken이 들어와서 햇빛이 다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지하 3층에 농구장을 넣었어요. 자, 배드민턴만 있으면은 저 어르신들 많이 오시고 젊은 애들이 별로 안 오거든요. 근데 농구장에는 젊은 애들 많고, 요거 그다음에 요게 이제 움직이는 그 농구 골대예요. 그리고 바꾸고 여기다 조그맣게 저 풋살이라고 해서 작은 미니 축구장도 하잖아요. 예, 그렇게 변경할 수도 있고, 탁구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청소년들이 가장 좋아하는 드론 경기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고는 9m 이상이에요. 그리고 요즘 애들 드론 많이 날리는데 날릴 데도 없고 뭐 법적 문제도 있는데 여기 들어와서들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 뭐 어린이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 뭐 애들부터 그다음에 그 배드민턴장에 어른들까지 친구 조화가 잘 이루어지게끔 기획을 했습니다. 자, 농구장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농구장 많이 좋습니다. 이게 드론 경기장입니다. 자, 이제 뭐 여기서 모여서 이제 통과시키고 이렇게 해서 다 날릴 수 있게끔, 요즘 드론을 이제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니까 이렇게 해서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이제 기준층 평면도예요. 예?
사실상 6동인데.
자, 실질적으로 4동인데요. 동수는 4동인데 실제로는 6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입니다.
이걸 좀 큰 도면으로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이제 101동 도면의 평면도예요. 네, 이게 좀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기술적으로 방법이 없으니까 저 지지협의회에다가 이 도면하고 다 갖다 놨어요. 오셔가지고 언제든지 보실 수 있게끔 다 준비를 해놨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된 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원이라는 겁니다. 이게 파티오. 예. 이게 2계층으로 해서 다 들어가게 돼 있고, 저기 그 그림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기 저쪽 특허가 있어서 띄우지는 못하고 보여드릴 수는 있어요. 요거는 이제 101동이니까 요게 30평형대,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71 사이즈고요. 요거는 이제 34평형. 그리고 요거는 이제 102동입니다. 요거 102동, 103동. 요것도 똑같이 30평대고, 요거는요. 요게 이제 20평대입니다. 20평대하고 요게 이제 그 공공임대 소형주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즘 이제 공공임대라는 말을 안 쓰고 소형주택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제 원룸식으로 돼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04동 이제 세종체육관 있는 데 쪽이죠. 그 위에 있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티오하고 대부분이 지금 보면 다 포베이에 그냥 일관적이거든요. 아파트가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저희 아파트는 그거 그렇게 좀 하지 않고 이 파티오라는 걸 줘서 좀 특화성을 많이 줬습니다.
파티오가 몇 평이나 돼요?
파티오 평수가 가로 세로 해서 조절이 되는데요.
그 저기 그 그 저기 그 거실이라는 거 거실. 지금 확장시켜봐.
네.
이 굉장히 넓어요.
잠시만요. 그 파티오에 대해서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 그러면.
별도로 드려.
요거 좀 확장시켜 보시면 여기가 파티오예요. 요게. 네, 요게 거실이고 안방 거실이잖아요. 자, 여기가 주방이잖아요.
그러면 기존 평수보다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하고 분리형이 됩니다. 그리고 파티오가 요 가운데로 들어갔죠.
파티오 빼고 평수가 똑같아.
그러니까 거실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층수가 이렇게 낮은 1층 낮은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린 2층이에요.
그럼 뭐로 파티오를?
2층, 2계층. 근데 그걸 돌려서 이쪽은 이쪽에다 만들고 저쪽은 돌려서 만들고 각 층마다 돌려 만드는 그게 특허예요.
섞여 있는 거야.
예. 그 다음에 이걸 만들었다고 그래서 이 아파트 평수가 줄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평수가 더 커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거를 그냥 서비스 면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간단히 말씀드려서. 이게 서비스 면적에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가고 아파트 평수가 줄지 않는 게 특허죠. 예. 어떻게 특허를 받았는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기들 말씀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예, 요건 그대로 두시고요. 예. 예, 말씀드린 대로 평면도하고 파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근데 지금 차가 대부분이 집에 두 대씩들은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혼자 사시는 분 말고 이제 아버지, 어머니, 뭐 자식들 이렇게 같이 살면 두 대는 기본이더라고요. 그래서 주차장이 항상 이제 문제가 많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 주차장을 지하 3층까지 해서 자, 30평대에는 두 대를 했고요. 그 다음에 20평대는 1.3대를 했어요. 그러면 이 기준이 주차장, 전용 주차장이 두 대가 되는 거는 고급주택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주차에는 전혀 문제가 없게끔 24평도 1.3이고 30평대는 두 대이기 때문에 아무런 뭐 주차에 뭐 큰 아파트 두 대 나오는 데 없거든요. 아시지 않습니까? 예. 이게 제 지하 1층 주차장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출입문은 여기입니다. 예. 들어와서 요것도 8m 이상이고요. 이 도로 자체가. 그다음에 그 램프라고 그러죠? 내려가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8m 이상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운전이 약간 미숙하신 분들도 지하 내려가면 돈 안 내셔도 돼요. 예, 지하 2층 주차장이고 여기 보시면 여기 체육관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주차장을 따로 쓰기 때문에 체육관하고는 뭐 전혀 뭐 걸릴 일이 없습니다. 네, 지하 3층 주차장이고요. 보시면 이제 운동시설, 저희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해봉체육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기존에 있던 체육관보다 저희가 면적을 한 2배 정도로 늘려줬어요. 그래서 이제 생활체육하고도 얘기했는데 뭐 면적에 대해서는 불만이 전혀 없어요. 2배 정도로 늘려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 2배가 늘어난 게 어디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 쓸 거잖아요. 우리 주민들께서 다 쓰실 면적이기 때문에 보시면 아까 충분히 이거 설명을 드렸고요. 자체 사무실, 라카룸, 뭐 주차장, 헬스클럽, 주입스룸, 배드민턴장, 그다음에 드론 경기장, 탁구장, 농구장 쭉 해서 이렇게 해서 자, 46,000이거든요. 이게 4,600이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1,400평이 넘어요. 이 체육관 자체가. 어차피 주민들 다 쓰실 거니까. 그다음에 구청하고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가 잘 됐습니다. 이건 이제 아까 그 그림으로 보여드렸던 도면이에요. 그 주차장이고, 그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이제 나무를 심어요. 그래서 썬컨이라는 데가 여기 햇빛 들어오는 데입니다. 드론 경기장 아까 말씀드렸던 데도 있고, 그다음에 배드민턴장. 여기까지가 지하 2층이죠. 아까 지하 1층이고. 근데 지하 2층인데, 지하 1층이고, 근데 공부상으로 보면은 지하지만 이쪽에서 보면은 1층이죠.
네, 이렇게 드론 경기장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네, 설계는 이제 1차 설계도는 여기까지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하고 협의는 했고, 이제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제 법률적이나 이런 걸 이제 변호사께서 말씀해 주실 거고요. 요 도면 보시고 좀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주협의회로 언제든지 오세요. 그러면은 그 간사님께서 보여주시고 설명도 다 해드릴 겁니다. 근데 요거 지금 보여드린 대로 그림이 참 이쁘게 잘 나왔잖아요. 아파트 보시면은 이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세공채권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게 조감도인데 보시면 이쁘게 잘 나왔죠. 다른 데하고 좀 모양도 다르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려면 아까도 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주민분들께서 빨리 동의를 해주시고 정비구역 해제부터 가야 이 아파트 그림대로 갈 수 있습니다. 짧은 설명 여기까지만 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고요.
저 발코니가 안 보이는데, 발코니가 안 보이는데요.
예? 발코니요? 발코니는 다 확장이죠.
다 확장을 해서
예, 기본 확장이죠.
빨래 넣는 건 어떻게 하라고?
건조기 사드릴게요. 한 분만. 딱 한 분만.
아니, 원래 이제 확장하더라도 한두 개는 남겨두고 이제 다 확장을 하니까.
네. 안방은 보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그거 이제 자세한 설명 그런 거는 제가 지주설 오늘 협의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거고요.
예.
아, 이거는 이제 개략도지 지금 질문하신 것처럼 디테일은 좀 맞지 않아요?
안방에
이거는 이제 큰 틀에 배치, 뭐 기본 유닛 설계 이런 거지.
예.
그거는 이제 실시
예.
여기
설계 단계에서 이제 뭐 하는 거지. 그거는 지금 논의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 빨리 <laughs>
아니, 두 채를 준다면 어느 어느 걸 준다고요?
자, 두 채든 세 채든 이제 그건 이제 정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근데 대부분의 법상 여기 조합원님들께서는 제가 제 생각도 그렇고 맞으실 거예요. 30평대를 다 받으실 거잖아요. 20평대보다 30평대를 원하실 거고, 그러면 30평대를 두 개를 가져가실 수는 없고 좀 작아지겠죠. 아까도 저기 신지장이 말씀드린 대로 요게 30평 하나 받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받고, 근데 그거는 똑같은 걸 받을 수는 없어요. 네, 좀 작아지면서 저 원룸도 있고 24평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정관결정 사항에 따라서 법상 세 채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조합원님들께서 모여서 얘기하시고 총회에서 결정하시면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설명 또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거나 지금 변호사님 모셨으니까 변호사님 저희가 이제 설명한 거에 대해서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든가 이런 거는 좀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할게요. 저는 설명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질문 없으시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제가 잠시 이야기 좀.
예.
마이크 없어도 돼요. 그냥 말로 해도 돼요. 안녕하십니까.